왜 좋으세요, 헤라님이?
어, 그 유튜브 듣다 보면 헤라 선생님이 어, 정확한 그 문장에서 정확하게 욕을 딱 날리시는데,
음.
안 주는 데가 없잖아, 이 등신 같은 거지 같은 새끼야.
아, 욕이 이렇게 완벽한 문장을 만들 수 있구나.
장도만 고맙고 뒤져버려.
또 이렇게 욕이 고급진 단어가 될 수 있구나.
입이 열 광줄 있어도 할 말이 없어.
욕으로 정말 정의라는 그것이 위치를 딱 찾을 수 있구나.
저런 새끼는 왕복 싸대기 열 대를 때려야 돼요.
어, 이분 왜 이렇게 똑똑해? 욕을 정확한 위치에 쓸 수 있다는 이 똑똑함에 제가 매력이 돼서 여기 그림까지 사실 처음 왔거든요. 이 욕으로 듣는 모든 유튜브 구독자들에게 치유가 되는, 위로가 되는 이 시대의 힐링자가 돼주셨으면 좋겠어요. 헤라 선생님 감사합니다. 욕 정말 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해요.